오늘 말씀은 이 유월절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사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늘 산지 예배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성찬을 하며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기념하고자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과 성찬, 기도 가운데 한없는 사랑과 능력 부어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감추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나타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주위 분들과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주, 주위에 처음 뵙는 분들 계시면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라고도 하시죠. 어, 환영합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오늘 찬양팀 공식적으로 이 강대상에서 처음 찬양하셨는데 너무 은혜로웠습니다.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우리 찬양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산지교회가 예배를 시작한 지 아, 한 육 개월 됐어요. 와, 와우, 반년 됐어요. 엊그제 한 것 같은데. 처음에 예수님 탄생으로 말씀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첫 예배 때 오신 분들은 크리스마스 예배로 착각을 하셨죠? 성탄 예배로. 그 다음에 이후 계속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 장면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기 직전의 사건이며 공생애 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실 좀 더 예수님의 다른 공생애 사역과 가르침을 소개한 후에 본문 말씀을 할까 하였지만 오늘이 저희 산지교회 두 번째 성찬이 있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성찬식이 있는 주일에 본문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본문 말씀은 이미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하시고 또 예수님 십자가 복음의 의미를 어느 정도 아시는 성도분들에게는 그다지 어렵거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없는 말씀이죠. 그래도 성도분들 중에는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지 얼마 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또 성찬식을 앞두고 한 번은 다시금 그 본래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성찬식이 더욱 감사와 소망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성찬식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의미 있는 사건들을 기념하는 의식입니다. 중요한 징표, 예표인 거죠. 먼저 본문 말씀은 때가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때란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표적 사건에서 예수님이 그 어머니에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하신 바로 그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역을 이루실 때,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라고 이전 물이 포도주로 바뀐 설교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때가 이른 겁니다. 이제 곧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하는 거죠. 지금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는 때는 본문 십오 절에서 말씀하시는 내가 고난받기 전 그때입니다. 우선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은 과거의 출애굽 당시를 상징합니다. 유월절 만찬인 거죠. 유월절이 무엇을 기념하기 위한 유대인의 절기인가요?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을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유월절, 유월절이란 아시는 바와 같이 이집트에서 사백 년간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고 죽음의 사자가 피가 발린 집을 넘어, 즉 한자로 유월, 넘어 지나가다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pass over. 그 피가 발린 집을 지나가고 피를 바르지 않은 집 장자의 생명을 가져간 사건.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로부터 노예 신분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특별히 제자들에게 그냥 유월절이라고 하시지 않고 이 유월절이라고 하십니다. 본문 말씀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예수님은 아마 이전에도 제자들과 여러 번 유월절 식사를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을 특별히 원하신 거죠. 얼마나 원하셨다고요? 본문에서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고 하시죠. 간절히 열망하다라는 의미의 헬라어 동사가 에피듀메오입니다. 원문에서는 이 단어의 명사형과 동사형을 함께 쓰면서 에피듀미아, 에페듀메사라고 합니다. 원하고 원하였다. 매우 간절히 원하신 겁니다. 도대체 이 유월절이 다른 유월절과 어떻게 다르기에, 이 유월절에 무슨 일이 있기에 예수님이 그토록 간절히 원하신 걸까요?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자막에 나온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시는 날입니다. 이 유월절은 빌라도에게 넘어지, 넘겨지고 고발당하며 희롱을 받고 채찍을 맞으며 결국에는 십자가에 두 손 두 발 못이 박혀 처형당하신 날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일찍이 예수님이 나오시는 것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죠. 죽음의 사자가 그냥 넘어 지나가도록 노예의 삶에서 해방되기 위하여 이스라엘 집집마다 잡았던 어린 양, 그 어린 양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이 그런 어린 양으로 오셔서 다른 유월절과는 달리 이 유월절에 돌아가신 겁니다. 앞으로 다가올 메시아의 구원을 그림자처럼 예표한 구약의 유월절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벌어진 그날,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은 더 이상 구약의 유월절을 상징하지 않습니다. 바로 유월절의 본체인 겁니다. 그림자가 아닌 거죠. 성찬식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예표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예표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하여 죽음을 면하고 죄로부터 해방된 바로 그 본체입니다. 더 이상의 그림자, 예표는 없습니다. 역사 속에 실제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찬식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이 죽음으로부터 죄로부터 해방되었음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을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단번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심으로 이제 너희는 죽지 않는다고, 이제 더 이상 너희는 노예가 아니라고, 이를 위해 나 예수가 죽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유월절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슴에 뚜렷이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유월절 마지막 만찬은 예수님에게는 마지막 식사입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입니다. 본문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 나라는 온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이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 모두가 빠짐없이 이 유월절에 참여할 때를 의미합니다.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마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때, 예수님 재림의 때, 그때 예수님이 먹고 마시겠다고 하십니다. 천국잔치를 의미하죠. 혼인잔치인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로부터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아멘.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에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라고 합니다.
온전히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죠. 그리고 칠 절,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습니다. 천사가 계속 말을 합니다. 구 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라고요. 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를 때까지 예수님은 먹고 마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비로소 예수님은 먹고 마실 겁니다. 누구와요? 세마포 옷을 입은 성도들과 함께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 유월절은 구약에서 예표된 유월절의 본체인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천국 혼인잔치를 소망하는 만찬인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이제 곧 다가올 천국에서의 만찬을 소망하시고 약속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성찬 예식을 통하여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된 저희가 천국 혼인잔치에서 함께 식사하는 것을 소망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 너희의 신랑이다. 내가 속히 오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때 너희와 내가 천국 혼인잔치에서 먹고 마시며 함께 할 것이다 라고요. 그리고 이에 대해 저희가 화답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날의 성찬식은 바로 곧 우리가 참여할 그 천국잔치를 소망하고 약속으로 받는 자리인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천국잔치에 저와 여러분이 청함을 받은 자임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는 것이 성찬식입니다. 부디 곧 있을 성찬에서 떡과 포도주를 받으실 때 천국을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여러분 심정으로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이 유월절에서 제자들은 무엇을 먹고 마시나요? 바로 예수의 몸, 예수의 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먼저 예수님은 떡을 떼어 주시며 이것이 예수님의 몸이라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저희가 하나의 몸이 되었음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우리가 성찬의 떡에 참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겁니다. 떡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 살로 변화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견해도 있지만 그 떡은 예수님이 저희를 위하여 주는 예수의 몸이라는 고백과 함께 성령님의 교통하심으로 저희와 예수님이 한 성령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한 몸이 된다는 건 저희가 새로운 피조물 거듭나게 된다는 거죠. 또한 떡을 떼어 한 떡에 참여할 때 우리 성도 공동체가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원래 유월절은 가족별로 식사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가족과 같은 공동체가 된 겁니다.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라고 했습니다. 성찬식은 교회 공동체를 가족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떡을 떼어 나누어 먹음으로 나를 기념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기념하라는 거죠. 예수님의 무엇을 기념하나요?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임을, 그로 인해 우리가 죽음과 죄로부터 해방되었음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신랑 되신 어린 양임을, 그로 인해 다시 오실 때 신부된 교회 공동체 성도가 혼인잔치에 함께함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께서 떡을 떼어 예수의 몸을 받으실 때 거룩, 거룩, 거룩 예수 어린 양을 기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을 의미합니다. 본문 말씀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여기서의 언약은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인 겁니다.
옛 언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의미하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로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것이 옛 언약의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이후 출애굽기 이십삼 장까지 하나님이 제단에 관한 법, 종에 관한 법, 폭행에 관한 법, 소유, 배상, 공평, 절기 등 구체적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 이십사 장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을 맺는 장면이죠. 그리고 그 언약엔 제물의 피뿌림이 있습니다. 옛 언약은 제물로 바쳐진 소의 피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 예수님의 피 위에 세워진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분이시죠. 성경 육십육 권 모든 말씀은 단 한 분을 향하고 있다고 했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예수의 법을 선포하십니다. 새 계명, 사랑의 계명을 주십니다. 그 말씀 계명을 몸으로 오셔서 공생애 기간 중에 직접 증거하십니다. 추상적이거나 눈에 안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만져지고 눈에 보이는 육신으로 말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이 이 땅에 선포되고 이루어진 겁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예수님 그분의 피를 십자가 제단 위에서 뿌림으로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과 사이에 언약으로 세우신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피의 언약으로 저와 여러분은 정결케 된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예수님의 피로 저와 여러분의 죄가 대속된 거죠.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언약은 구약의 옛 언약과 다릅니다. 옛 언약은 율법에 근거하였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근거합니다. 예수의 그 사랑의 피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 함을 받은 겁니다. 보통 영화 같은 데서 보면 혈맹이라고 하면서 피로써 맹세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럼 맹세에 참여하는 자 모두 각자의 손가락에서 피를 내어 이를 한 군데 모아 마시죠. 피가 섞였다는 의미로요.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요, 예수님과 하나님 자녀와의 언약은 하나님 자녀 쪽 피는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 담겨 있는 겁니다. 전적이고 일방적인 사랑의 언약인 겁니다. 성찬을 하며 포도주를 마실 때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내 피다. 너희를 정결케 하고 대속하기 위해 뿌린 내 피다. 이것은 너희를 향한 내 사랑이다. 이로써 너희가 의롭다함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나와 너희들 사이의 언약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의 피는 한 방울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사랑하신 겁니다. 우리의 피는 한 방울도 없습니다. 우리가 찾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찾아오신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뿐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사랑뿐입니다. 그 사랑의 피를 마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떡을 떼며 포도주를 나눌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임재 충만하셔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천국 신랑 되신 하나님의 어린 양, 그분의 사랑, 그 언약을 저희들 마음에 새겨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죄로부터 해방하신 예수님, 저희를 의롭다 하시며 천국잔치에 초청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님, 일방적인 사랑으로 저희와 피의 언약을 맺으시는 예수님, 거룩, 거룩, 거룩 어린 양 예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당신이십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